젊은이들이 천지분간 못하고 클럽 가서 부비적대는 바람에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됐다. 지난 오월 초 이태원발 코로나십구 확산 때문에 전 국민이 코로나 지역 확산을 걱정한 적이 있었죠. 지금이야 쿠팡 부평 물류센터발 감염과 수도권 내 교회 모임으로 인한 감염 확산이 더 문제가 됐지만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확산 당시에는 젊은 층의 방만한 보건의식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았습니다. 이런 사회적 시선을 의식한 듯 이태원과 신촌, 홍대 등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겼다고 하는데요. 대신 아직 확진자가 대량 발생한 적이 없는 것으로 알려진 강남 압구정에 사람이 몰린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런지 직접 불금의 홍대와 저녁에 압구정 가로수길 인근 주점들을 방문해봤습니다. 우선 지난 오월 이십구일 저녁에 방문한 홍대에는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풍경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로 가득 찼던 홍대의 모습은 찾을 수 없었을 뿐 아니라 다양한 버스킹 공연이 펼쳐지던 광장도 텅 비었습니다. 심지어는 광장에 늦은 시간 스케이트보드를 타던 사람들의 발길도 끊겼죠. 한신포차 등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던 만큼 홍대의 분위기는 상당히 침체된 상황이었습니다. 홍대를 자주 방문한다던 한 시민은 늦은 밤에도 광장에서 불꽃쇼나 버스킹 등 공연이 많았는데 코로나 이후 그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후 좀 늘어나나 했는데 근처에서 확진자 나오고 더 한산해졌어요 라고 말했는데요. 그렇다면 압구정은 어떨까요? 압구정 가로수길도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명소인데다가 인근 출퇴근자들이 몰리는 동시에 놀장소도 많고 확진자가 대량 발생한 사례도 없으니 술 마시고 놀려고 나온 사람들이 많을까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자리가 없어서 대기한다, 찾을 데가 없다며 압구정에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몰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유월 이일 오후 다섯 시경 압구정 가로수길 인근을 방문한 결과 인근 회사에서 퇴근하는 직장인들이 한잔 하러 찾는 모습들도 일부 보였지만 사람에 치이는 혼돈의 도가니는 아니었습니다. 물론 사람들이 몰리는 가게도 일부 있긴 했습니다만 오히려 퇴근길 신사역에 사람이 더 많았죠. 압구정 인근 술집, 카페거리를 돌아본 결과 코로나십구 확산 직후보다 사람들이 몰리기는 했지만 홍대 이태원 방문 인원들이 몰렸다고 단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정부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감염 고위험 시설에 의무적으로 큐알코드를 찍고 입장할 수 있게 하는 등 추가 조치를 시행할 예정인데요. 이 고위험 시설은 헌팅포차, 감성주점, 클럽, 룸살롱 등 유흥주점, 단란주점, 콜라텍, 노래연습장, 줌바, 태보, 스피닝 등 실내 집단 운동시설, 실내 스탠딩 공연장이죠. 교회, 성당 등 종교시설과 도서관, 영화관 같은 일반 다중이용시설은 자율적 판단에 따라 큐알코드 도입 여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이 정부의 조치로 인해 감염이 확산돼도 금방 접촉자의 명단을 확보할 수 있게 됐지만 그보다 먼저 우리 모두 사회적 거리두기의 철저한 시행으로 추가 감염을 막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